부산시의회 해양도시안전위원회가 지난주 십팔 일 부산시 원자력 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내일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부산환경운동연합 등 환경단체들이 이번 조례안에 대해서 본회의에서 폐기를 주장하면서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부산환경운동연합 박상현 사무처장 직무대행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박상현 사무처장 직무대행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시의회 상임위에서 통과된 원자력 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예, 이거 칠월 삼일 수요일에 이제 부산광역시 원자력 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가 입법 예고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입법 예고문의 이제 제안 배경으로 보면은 부산은 세계 최대 원전 밀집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원자력 산업은 활성화되지 못한 채 단순히 원전 가동에만 머물러 있는 실정이므로 뭐 육성 및 지원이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 뭐 원자력 산업 발전 기반을 조성하고 원자력 산업 고도화를 통해서 뭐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겠다라고 이제 어, 밝히고 있는데요.
네.
쉽게 말해서 원자력 산업 육성하기 위한 조례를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원전이 이렇게 밀집돼 있는데 왜 산업적으로 활용하지 못하느냐? 그래서 조례를 만들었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조례 발의하신 의원들, 의원들 중에는 민주당 의원도 있어요. 그죠?
네, 그냥 그렇습니다.
네. 당의 어떤 정책적 방향과는 좀 다른 것 같은데. 최근 한국수력원자력이 체코 원전 건설 우선 협상자로 선정된 부분에 있어서 정부에서도 상당히 고무적으로 보고 이래저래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부산시의회 조례안도 원전 산업 활성화를 뒷받침한다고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뭐 그렇게 좀 연관해서 보면 되겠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안 그래도 그 해양도시안전위원회 그 진행 과정에서 이제 조례 발의자인 복지환경위원회 성현달 위원이 이제 그 한수원이 이제 체코 원전 우선 협상자로 선정한 거에 대해서 이게 평가하면서 이렇게 조례의 필요성을 강조를 했는데요.
네. 음.
사실 이게 이십사조의 공사비가 있지만은 일단 여러 비용 공제하면은 우리 쪽으로 들어올 뭐 비, 비, 비용이 상당히 줄어들 것 같다라는 의견도 있고, 체코에서는 이제 프랑스가 제시한 그 단위당 건설비 칠천오백만 달러보다 더 작은, 절반보다 작은 삼천사백 달러를 제시해가지고 이게 덤핑 의혹 아니냐라는 의혹도 조금 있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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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금 어 이게 어 어떨 만큼 이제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될지 좀 상세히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일단 반응이 일단 수주에 성공했으니 환영한다라는 반응이라서 조금은 유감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도 연계해서 조례를 만들었다라는 시의회 입장인데, 그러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지적해 주셨는데 그래도 부산환경운동연합 등 환경단체에서 이 조례를 반대하는 직접적인 그런 이유들은 어디 있습니까?
예, 일단 부산환경운동연합과 이제 시민단체들은 이제 첫, 기본적으로 기후위기 시대 핵발전이 아예 고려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에너지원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기후위기로 인해서 이상기후가 이제 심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핵발전소의 안전 문제가 더 심각해지게 됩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도에 태풍 마이삭 때문에 고리 일 호기부터 사 호기 그리고 신고리 일, 이 호기가 외부 전력 공급이 끊겨가지고 비상발전기가 가동돼가지고 원자로가 집단 정지하던 일이 생겼거든요.
네.
네, 그때도 한수원은 별 문제가 없다라고 넘어는 갔는데 이런 사태들이 생길 수도 있고, 핵발전소 강대국인 프랑스가 재작년에 그 더위 때문에 오십육 개 원자로 중 절반이 가동을 멈추었던 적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핵발전의 문제점은 이런 그 어찌됐든 기후위기 시대에 이제 이런 안전 문제, 고장 문제가 이제 빈번하게 발생할 것이라는 위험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디에도 처리할 수 없는 고준위 핵 폐기물이 계속해서 발생시킨다는 점이 핵발전은 어, 해서는 안 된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뭐 환경적 측면 그리고 안전 문제까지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핵 관련 산업을 발전시키고 한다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가 많다. 뭐 거기에 이 광역의회가 어, 이렇게 보조를 맞추는 것도 문제다라는 그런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이 관련 조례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확인은 하셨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그 내용을 조금 확인은 했습니다. 네.
네. 그 핵심적인 내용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조례안 내용 가운데 어떤 것들이 좀 포함되어 있는지. 뭐 산업, 네.
보통 조례를 만들게 되면 이제 목적과 뭐 계획 같은 것들을 세우게 되고요.
네.
그러니까 산업 조례니까 원자력 산업을 육성할 수 있는 기본 계획 같은 것들을 수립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관련 산업을 뭐 산업의 육성에 대한 조례이기 때문에 이런 원자력 산업에 대한 위원회를 구성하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위원회가 구성이 되면 위원회에 대한 여러 가지 규정들이 들어가고, 그리고 또 저희가 또 문제적으로 보는 것은 이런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이제 국비와 시비를 들여서 이런 육성을 지원할 수 있는 센터나 이런 조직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게 되는데요.
음. 음. 네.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안전 문제보다는 산업의 방점이 찍혀버리기 때문에 어, 안전 문제는 조금 도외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이런 상황이 되다 보면은 어쨌든 이 핵폐기장, 고준위 핵폐기장 문제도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이 추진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건식만 지금 되고 있는 거죠? 부산 원전 쪽에?
네, 지금은 그 고준위 이십이 대, 이십일 대 때 고준위 특별법이라고 하는 임시 저장시설을 그거 하는 법 조례는 지금 폐지가 된 상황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하지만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이제 빠르게 어, 고준위 방폐장을 건설하기 위해서 고준위 특별법을 올라온 그 네 명의 의원이 발의를 한 상황이고요.
네.
일단은, 어, 지역에서는 고준위 핵폐기장을 결정할 수는 없지만 이런 여론을 몬다고 하는 점에 이 지점에 있어서 그리고 원전이 가장 밀집되어 있는 부산의 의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법 통과에 큰 의견을 뭐 여론을 형성할 수 있다는 지점에서 예, 굉장히 좀 안 좋게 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네. 뭐 관련해서 뭐 연구시설 같은 것을 짓겠다면은 이 조례가 근거가 될 수 있겠어요, 그죠? 어떻습니까?
그거 조금은 그 다른 문제인데요. 그, 그, 그때 말해서 태백에 유치되었던 그 연구시설은, 어, 이거 조금 다른 맥락이 있긴 한데, 음, 그, 그거는 원래 산, 산업통상자원부가 원래 가지고 있던 기본 계획에서 좀 산업통상자원부도 약간 어겨서 지금 그 시행하고 있는 측면들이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산업통상부는 이제 고준 핵폐기장 부지를 선정하고 지하 연구시설을 만든다라고 했는데, 이게 산업통상자원부가 <laughs> 이렇게 연구시설을 먼저 짓는다는 거는 이건 좀 다른 의미, 의도가 있는 거는 아니냐라고 저건 좀 의심을 하고 있고, 근데 사실은 연구시설을 뭐 유치를 하겠다라는 거와 이번 조례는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그, 그 계속해서 부산은 핵산업을 뭐 진흥하겠다라는 표시, 뭐 지표로서는 충분히 작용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그 여러 가지로 뭐 산업에 도움이 된다라고 이렇게 연결고리를 만들 수는 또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자, 지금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당장 내일이 본회의입니다. 상임위는 이미 통과가 됐고, 음, 그러면 이렇게 분위기가 흘러가면 내일 본회의에서는 당연히 의결되는 상황 아닙니까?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의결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치고요.
네.
어, 이걸 대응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시민단체들은 계속 할, 그, 대응할 계획입니다.
네.
근데 사실 해양도시안전위원회 임시위원회에서 어, 찬, 조례 찬성 통으로는 했을 때 숙의민주주의라는 표현이 조금 나왔거든요.
숙의민주주의. 네.
네, 숙의민주주의와 이제 신고리 오육호기 공론화 얘기를 하면서 그때 그 말을 쓰면했었던 시의원분께서 숙의민주주의를 해야 된다는데, 사실 지금의 의사결정 과정, 아니 숙의민주주의인지는 저는 잘, 어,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입법 예고안 딱 올리고 의견을 받는다라는 내용 빼고는 어떤 내용으로 시민들과 소통을 하고 했는지는 과정은 알 수가 없고요.
음. 네.
그냥 임시위원회, 그러니까 해양도시안전위원회 임시위원회 본회의 통과를 해가지고 조례를 통과시킬 예정인데, 그냥 이번에 그냥 단순히 그냥 대의민주주의에 관한 그 절차를 밟았지만 숙의민주주의라는 표현이 나왔다 하면 시민들과 소통을 하고 뭐 여론을 들어보고 하는 과정들이 빠져서 이게 진짜 숙의민주주의인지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 조례안이 숙의민주주의라는 어떤 그런 절차를 거쳤기 때문에 어, 조례 통과에 대한 정당성이 있다, 뭐 이런 주장을 한 것 같네요, 그죠?
예, 그 신고리 오육하, 오육호기 공론화 과정에서 그때는 그 가동을 시키는 게 더 높다라는 의견이 나왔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하지만 이 건과 이 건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래서 그 절차를 얼마만큼 충실히 밟으셨는지 대한 물음을 제가 돌려드리는 그런 거죠.
음, 네. 여러 가지 우려들이 있기 때문에 조례안 내용에서도 뭔가 변화라든지 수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필요하다라는 그 시민사회의 입장인데, 이렇게 또 당장 통과가 되고 나서 다시 또 개정되는 그런 절차들을 밟지는 않을까라는 또 생각도 듭니다. 자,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관련 이야기를 잠깐 해볼 텐데, 이 해양방류 금지 항소심 판결이 또 기각이 됐어요.
네.
네, 이번 판결의 주요 쟁점은 어떻고 환경단체 입장도 좀 궁금합니다.
예, 그 이번 기각 판결은 일 심의 각하 판결이 계속 유지된다라는 소리인데요.
네.
일 심의 결과가 법률적인 틀을 갖추지 못했다는 거 해서 이제 각하 판결이 내려졌고, 이제 그 항소를 기각한다라는 뜻입니다.
네.
이번 항소심의 주요 쟁점은 그 일 차 그 일 차 일 심 때는 일단은 후쿠시마 핵오염수가 얼마나 위험한지 위험하지 않은지가 조금은 쟁점이 됐었는데요.
네.
이번에는 국제법 존중주의에 대한 해석의 문제가 이제 주요 쟁점이 됐습니다.
음.
말이 조금 어려운데 풀어서 설명하면 이제 피고 측 도쿄전력 대리인 법무법인 태평양에서는 이런 런던 의정서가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지닐 수 없으며 국제재판 관할권, 해양투기 금지 청구권은 청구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계속해서 반복을 했는데요.
네.
여기서 런던 의정서는 해양투기를 금지하고 있는 국제법입니다.
네.
이 근데 이 런던 의정서에는 여덟 가지 물질을 제외하고는 투기를 하면 안 된다라는 강력한 규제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 요게 여덟 가지 물질을 제외하는 데는 방사성 물질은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요 지점이 이제 큰 문제라 어, 이 쟁점으로 주로 다뤄졌고, 만약에 이제 런던 의정법, 런던 의정서 위반이다, 위반에 따라서 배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저희 원고 측의 입장인데, 그 이제 피고 측은 이제 그거를 막기 위해서 좀 문턱을 넘지 못하도록 하는 작전을 조금 쓰고 있어서 이게 쟁점, 쟁점이 이제 국제법에 어디까지 범위를 적용해야 되느냐 아니냐가 이제 계속해서 쟁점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음. 네.
여튼 기각 판결을 받았지만 대법원에 다시 상고를 해서 이 모순적인 지점, 그 런던 의정서 위반이라는 사실 자체를 어, 인정하게끔 하는, 하게끔 하는 어, 전략을 쪄 써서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네. 재판 전략에서 이렇게 런던 의정서 내용을 들고 와서 피고 측, 도쿄 전력 측이 이렇게 좀 대응을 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자, 향후에 이 원전 관련 문제들은 뭐 지역 시민사회의 어떤 안전과도 직결되기 때문에 다양하게 저희들 어, 시민단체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시간 같고요. 오늘 말씀은 여기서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직무대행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환경운동연합 박상현 사무처장 직무대행이었습니다.